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산길 따라 번개입니다. 오늘 번짱이십니다. 허피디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번짱이고요. 우리 원장 선생님 카톡을 늦게 보셔서 이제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인사하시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뭐 더,
번개 오늘 훌륭하게 한번 완수하겠습니다.
네, 더 아름다운 말씀 계속 떠드십시오. 편집량이 많으시니까.
아, 됐다 그래.
자, 그리고 저는 산길 따라 할리조입니다. 사랑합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 네, 세수대가 탈까봐 마스크를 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그런 말도 있죠. 봄 햇살에는 며느리를 내보내고, 며느리를 밭으로 내보내고, 가을 땡볕에는 딸을 내보낸다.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어른들 하신 말씀 주워 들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봄볕에 세수대 관리 잘하세요. 봄볕에 타면 일 년 내내 시커멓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야, 다 갔어. 아이씨, 같이 가! 자, 오늘은 허피디에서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허피디는 김포 지역사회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일거리가 없고 경기도 시원찮고 그래서 저희 집에서 먹고 놀고 있는 할리조를 불러서 나왔습니다. 뒤에다가는 톱을 하나 달았습니다. 네, 이제 아래 것들 가서 우리 산길 따라 놀이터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가시죠. 허피디 밑에 저 거미 한 마리 있습니다. 거미 저거 잡아야 되는데. 갑시다. 자, 그리고 운유산 정상에서 우리 동식이 삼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 성당에 있는데요, 성당.
성당이랍니다.
야, 내 거 뒤에 설마 먹냐?
네, 뛰어보세요. 네, 먹어요? 아, 이거 딱딱하게 나지 너무 말랑말랑하면 못 올라가더라고요.
나 고깃집 생겼네?
고깃집? 고깃집입니다. 마산 뒷고기 사월 오픈 예정입니다. 우리 산길 따라 구내식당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갈비집 삼겹살집 하나 있던데?
삼겹살집.
그 앞에?
우리 산길 따라 사무실 본부 주변으로 너무 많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소방파출소도 있고 저희 앞에 마산 지서도 있고 아주 젊은이여 해병대로 김포시민이여 마산동으로입니다.
어우, 많이 깔았나봐요. <laughs>
알았어, 갈아야 돼.
오, 부대찌개.
아, 이거 밖에 하나 빼야지 위험한데. 자, 우리 본부에서 나오면은 마산역 있습니다. 마산역. 이제 김포의 중심이 될 마산입니다. 구래동에 올로.
제거 맛없는데.
아, 그 특정 업체를 비방하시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서 특정 업체를 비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본부 옆으로는 김포 생물체육관이 있고, 뒤로는 가현산이 있고, 가현산 보이시죠? 앞으로는 운유산, 요 앞은 마산, 마산역. 아주 천혜, 천혜, 천혜 요소가 아니라 뭐라 그래야 돼. 하여튼 좌청룡 오구백호입니다. 우리 본부 사무실이.
아주 방송 분량이 만들으라고 애 무적습니다. 에?
무척습니다. 말빨도 안 되는데 계속 떠듭니다. 아주. 이놈은 지하철이 맨날 들어온다 들어온다 했는데 언제 들어올 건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저번에 그 테스트는 시민들 태우고 테스트한다는데 괜히 그거 잤다가 잘못 탔다가 골로 갈까봐 저는 안 탔습니다. 오라이! 어, 허피디의 뒤, 허피디래. 할리조의 뒤태입니다.
우리 호피디 뭐가 또 잘못이라 안 오지?